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단원 마무리하기 문제풀이 시간이에요. 문제를 쭉 풀 텐데 중요 문제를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서 교과서에다가 깔끔하게 풀어야 됩니다. 자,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여지까지 공부한 거 수열의 수렴과 발산. 어떤 수열 AN이 있어요. 수렴하는 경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알파로 수렴한다. 발산하는 경우는 무한대로 발산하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거나 진동하는 거야. 양이든 음이든 양수와 음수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뭐 이런 경우를 진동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진동. 발산이에요. 자, 그 다음에 수열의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 자, 각각의 limit AN이 알파고 limit BN이 베타면 더한 거, 뺀 거, 실수 배한 거, 곱한 거 다 각각이 성립한다. 이 네 가지는. 이 다섯 번째 주의. 뭐예요? 베타가 분모가 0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사실 여기서는 성립을 하지만 0이 아니니까 성립하지만 0인 경우는 성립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수열의 대소관계. 대소관계에서 요 사실 두 번째 거. 수열 C, 이 극한값이 있을 때입니다. limit AN이 알파, limit BN이 베타일 때 수열 CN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알파고 베타가 같으면 얘가 알파고 얘도 알파로 수렴하면 가운데 있는 거는 알파로 수렴한다. 이걸 뭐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잖아요. 샌드위치 정리. 샌드위치 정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지난 시간에 등비 수열의 수렴 발산 공부했죠. 공비가 1보다 크면 발산하고 1이면 1로 가고 1보다 작으면 0으로 수렴하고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아래는 발산한다. 이 기본 내용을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 오른쪽에 문제 1번부터 잠깐 확인해 볼까요? 문제 읽고 여러분들이 푸는 거예요. 1번 다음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극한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하나만 해보면 자, 2번 같은 경우 뭐예요? limit, 여기다 limit 씌우면 당연히 어디로 가요? 0으로 수렴하네요. 0으로. 그쵸? 1번은 뭐 1번은 무한대 가겠죠. 무한대, 무한대로 발산. 3번 이런 경우를 우리 뭐 한다 그래? 진동한다. 발산한다. 발산하는데 진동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4번은 당연히 뭐야 이거? limit 씌우면 여기다 limit 씌우면 분자는 1-1, 1-1 되지만 분모가 무한대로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0으로 수렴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극한값을 구하세요. 수열의 극한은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두 가지 유형 뭐가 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이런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수렴하는 경우. 자, 그래서 첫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1번 같은 경우 이렇게 계수가 최고차항의 항수와 동차식이면 여기도 2차 여기도 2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답이겠죠. 4분의 2니까 2분의 1 나오겠네요. 2분의 1. 자, 이번에 2번 같은 경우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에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요. 자, 그러면 이 식은 유리화하는 거잖아요. 정석은 유리화예요. 유리화. 유리화한다. 유리화를 한다. 분자의 유리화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선생님 지금 얘기하는 거 잘 들으세요. 이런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루트가 있는 형태는 루트를 없애주면 되잖아요. 자, 이 식을 이런 식으로 고치면 어떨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2의 제곱 빼기 n. 자, 여기에서 선생님 얘랑 n-2의 제곱하고 n제곱 마이너스 4n은 다르잖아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 더하기 4 정도 있으나 마나한 숫자잖아요. 있으나 마나한 수. 그래서 있으나 마나한 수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도 이거랑 이거랑 어차피 같을 것이다. N이 굉장히 크게 한다면 4가 더하기 4가 있으나 마나. 아, 그렇군. 그러면 여기서 루트를 바로 없앨 수 있잖아요. 루트를 이렇게 이렇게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n-2에서 n을 그냥 빼면 되잖아요. 이러고 이거 없어지네요. 어디로 간다? 마이너스 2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이 방법도 알고 있으면 좀 빨리 푸는 방법이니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3번은 이거는 유리화를 그냥 하는 거예요. 유리화를 한번 해볼까요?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눈다? 아, 분자 분모에 뭐 곱해줘요? 여기다가 이거 곱해주면 되겠네. n제곱 더하기 3n 플러스 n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는 거죠. 이거를 분자 분모에 곱해준다. 자, 그러면 분모가 남는 게 n제곱 더하기 3n 마이너스 n제곱이 나올 거고, 분자는 루트 n제곱 더하기 3n 플러스 n 이렇게 되죠. 그래서 n제곱이 없어져서 분자도 1차, 분모도 1차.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답이겠네요. 최고차항은 분모는 3이고요. 분자는 루트 안에 1이 있고요. 여기 1이 있으니까 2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유리화를 시켜서 한다. 자, 3번. 이건 샌드위치 정리네. 샌드위치 정리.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을 만족할 때 limit an 구하세요. 여기다 다 limit 씌우는 거예요. 세 변에 다 limit 이렇게 씌운다. Limit. 그러면 요거도 2로 가고 요거도 2로 수렴하니까 얘는 2가 됐다. 바로 얘기하면 되겠어요. 자, 문제 4번. 등비수열의 극한이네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이제 공비에 따라서 달라진다. 공비가 아래에 있으니까 얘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겠죠. 이거는 공비가 5분의 3이니까 0으로 수렴하겠어요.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4니까 무한대로 갈 거. 발산한다. 발산. 발산한다 라고 얘기하겠네요. 발산. 진동이잖아요. 진동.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0으로 수렴한다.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3분의 2의 n제곱은 몇이다? 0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음 페이지. 문제 5번. 문제 5번부터가 이제 표준 문제잖아요. 표준 문제. 표준 문제. 뒤에 발전 문제가 조금 어렵고요. 표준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문제 5번에 한번 풀어볼까요? 분모는 1부터 n까지 더한 거고요. 분자는 1, 분자는 n 더하기 1, n 더하기 1, n 더하기 2, 2n을 그냥 2n을 이렇게 보지 말고 얘를 n 더하기 n으로 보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분자를 정리해 보면 분자가 n이 몇 개 있어요? N이 몇 개? n개. 그러니까 n제곱이 될 것이고 1 더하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땡땡땡 n까지 더한 거죠. 분모가 1부터 n까지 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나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눠줘요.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 시그마 k죠. 시그마 k. k는 1에서 n까지. 이거 뭐가 돼요? 1부터 n까지 더한 거니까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되죠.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한번 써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n에 n 플러스 1 분의 n제곱 하나 있고요. 더하기 그냥 1이죠. 그죠? 자, 그러면 답은 앞에가 2분의 1분의 1이니까 2가 되고 1 더하니까 3이 정답이 되겠어요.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자, 6번.
두 상수 AB의 값을 구하세요. 2로 수렴할 때, 자, 등비 어떤 수열이 수렴한다. 2로 수렴한다. 분모는 몇 차? 1차. 분자는 2차로 되어 있는데 수렴하려면 동차라 같은 차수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A는 몇이고 0이고 B는 2분의 B가 1이어야 되죠. 그래서 B는 몇이다? 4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자, 3번, 7번. 수열 AN이 다음 답하세요. 얘가 2로 수렴한다. limit AN의 값을 구하세요. 이걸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를 알파라고 이렇게 치환한 다음에 1번 문제는 이렇게 2알파 마이너스 1분의 3알파 더하기 1이 2다라는 걸 풀면 되겠어요. 이걸 풀면 알파 값이 나오겠죠. 알파가 몇 나온다? 이거 풀면 알파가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2번. 2번 문제 이거 꼭 체크해뒀다가 풀어보세요. 얘가 2로 수렴한다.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앞에 조건을, 이 조건을 꼭 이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어진 식을 이걸 포함한 식으로 고치는 겁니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nan을 그냥 써요. 이렇게. 근데 n을 그냥 써줬잖아요. 여기서 n을 그냥 써줬으니까 얘를 없애야 되겠죠. 그래서 분모에 여기다 n을 써줘야 되겠어. 나머지 4n-3 이렇게 쓰면 되죠. 알아들어요? 자, 그러면 n 곱하기 an은 수렴한다. 어디로 수렴한다? 2로 수렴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2 곱하기 limit가 이쪽에다가 limit를 씌워주면 limit n분의 4n-3 어디로 가요? 4로 가요. 자, 그래서 2, 4, 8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포함한 식으로 고쳐줘야 된다. 7번에 2번 되겠습니다. 자, 8번. 8번은 우리 앞에 산 것 같은데 샌드위치 정리죠. 이거 샌드위치 정리. 샌드위치. 배고파요. 샌드위치. 아침인데 샌드위치를 먹고 싶습니다. 분자분모를 n 더하기 1로 양변에 n 더하기 1, n 더하기 1 곱해주면 되겠네요. 세 변에 n 더하기 1 곱해준다. 그러면 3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1. 그 다음에 이쪽에는 an, 여기는 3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1. 이 식에다가 세 변에다가 다 뭐 해준다? limit를 이렇게 취해주면 되죠. Limit를 취해주면 얘 어디로 가? 3분의 1로. 얘도 어디로 가? 3분의 1로. 그러니까 다 3분의 1로 수렴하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도 어디로 수렴한다? 3분의 1로 수렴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9번. 등비수열이 수렴하도록 앞에서 얘기한 거예요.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뭐였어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수렴 조건이죠. 자, 그럼 앞에 식에서 1번은 9번의 1번은 공비가 몇이에요? 9번의 1번은 공비가 2분의 3x 플러스 1이잖아요. 그죠? 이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뭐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면 x값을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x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자, 두 번째 문제는 공비가 뭐야? 이잖아, 이게. 자, 9번의 2번은 공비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x가 공비네요. 그죠? 얘가 수렴하려면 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 로그 x의 범위가 이쪽이 2가 되고 이쪽이 0 되겠죠? 자, 그래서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요. 이쪽에는 10의 제곱 100이 될 것이고 10의 0제곱 1 이렇게 되겠네요. 1보다 크고 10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10번. 10번 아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이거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세요. 이 범위를 나눠야 되잖아요. 근데 다 범위를 알려줬네. 절대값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1일 때. 1일 때는 1 집어넣으면 되겠네. 3번부터 확인해보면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2 어디로 가? 1로 수렴한다. 1로 수렴한다. 자, 거꾸로 2번은 R의 n승이 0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limit R의 n승이 0으로 가니까 얘가 0이고 얘도 0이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는 R로 수렴한다. R이다 라는 사실 한번 확인하시고, R이 절대값 R이 1보다 크면, R이 1보다 크면 분자분모를 R의 n승으로 나눠야 되겠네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으로 나누니까 R 더하기 여기는 R분의 1의 n제곱이 될 것이고 1 더하기 뭐가 돼요? R의 R분의 1의 n-1제곱이 되네요. 그럼 limit 씌우면 얘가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죠? 그럼 남는 게 뭐예요? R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R분의 1로 수렴한다. R분의 1이니까 R분의 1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11번 수열 AN의 일반항이 이렇게 돼 있다. 두 수열 이거와 이거의 수렴과 발산을 각각 조사하고 수렴하면 극한값을 구하세요.
자, 11번. 자, AN이 sin 2분의 n파이니까 sin A의 2n-1은 뭐가 됩니까? sin 2분의 2n-1파이가 되죠. 여기다가 첫 번째 항 1, 2, 1, 3, 5 이렇게 대입, 1, 2, 3을 대입해보면 첫 번째 항이 1이 될 거고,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1, 다섯 번째 항이 1 이렇게 되죠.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거 뭐 한다? 진동한다. 발산이네. 발산. 발산한다. 이렇게 되면 돼요. 발산하면서 진동한다. 자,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 A의 2n번째 2n은 sin n 대신에 2n을 집어넣으니까 sin n파이 이렇게 되잖아요. n파이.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두 번째 항은 뭐예요? 2파이니까 sin 2파이 0이고요. 네 번째 항 sin 4파이 0. 아, 다 0이네. 모든 항이 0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다시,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2n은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2번 수열 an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시킬 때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 주어진 조건 첫 번째 조건에서 n 대신에 순서대로 쭉 대입해봐요. 1부터 좌변과 우변에 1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유리화를 먼저 할까요? 유리화. 얘를 그대로 대입하지 말고 유리화를 먼저 할까? 양변을 유리화를 시키면 좌변애가 루트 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3 분자분모 이걸 곱해주면 n 더하기, 자, 다시 볼까요? 다시 하면 분자 분모에 얘를 곱해줘야 되겠네. 루트 n 더하기 3 빼기 루트 n 더하기 2를 분자 분모에 곱해줘요. 요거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분모가 1 되고 분자는 루트 n 더하기 3 빼기 루트 n 더하기 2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우변도 분자 분모에 루트 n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1을 곱해주면 이렇게 바뀔 거예요. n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여기다가 순서대로 1 집어넣어봐요. 1 집어넣으면 루트 4, 루트 4 그냥 쓸까요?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첫 번째 항. 이쪽에는 루트 1 집어넣었으니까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두 번째 항 루트 2 집어넣으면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4. 두 번째 항은 2 집어넣으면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되죠. 떼대땡 떼대땡. 맨 마지막 n 집어넣으면 루트 n 더하기 3 빼기 루트 n 더하기 2가 되고 여기 an이 될 것이고 이쪽에는 루트 n 더하기 2 빼기 루트 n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자, 여기 잘 보시면 이제 양변을 다 더할 거예요. 이걸 그대로 다 더해요. 다 더해. 왜 이걸 다 더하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를 구하기 위해서 쭉 다 더해줍니다. 그럼 없어지잖아요. 이거 이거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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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없어지죠. 이렇게 없어져서 우리가 구하고자 한 요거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가 뭐가 된다? 이거의 범위가 루트 n 더하기 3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것이고 이쪽에는 루트 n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죠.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양변을 다 세 변을 n, 루트 n 더하기 1로 나눠줘요. 이제 n 더하기 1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루트 n 더하기 1로 이렇게 나눠준다. 루트 n 더하기 1로 나눠준다. 남는 게 극한값 구하면 얘는 뭐야? 1이죠. 얘도 어디로 가? 1로 가죠. 그래서 정답은 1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사고력 12번까지 해봤습니다.